네, 잠시, 잠시 후에 성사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판 들판 노란 표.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작품 감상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테이프 커튼선 앞으로 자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화살 표시를 따라가시면
아, 여기서 이걸 먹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음식 많이 드시고 그쪽 장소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먹고 사지. 네?
드릴게요. 네.
회장님 이제 막 도착하셨습니다.
다 찍는 거예요?
네.
테이프 커팅은 기념사진 촬영하고서 커팅을 하겠습니다.
사진기는 이쪽이잖아요. 이쪽이잖아요. 회장님 여기 좀 보세요. 회장님 여기 여기 좀 보세요. <laughs> 아니 여기 아닌데. 네, 진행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발회에 앞서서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랑구 의회 송하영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의회 신하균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중랑문화원 김태웅 원장님을 대신해서 유대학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외부에서 오신 미술 관계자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노원미술협회 회장님이신 이환교 선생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미술협회 이관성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동대문미술협회 박, 박민여 회장님을 대신해서 이재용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도봉미 회장님 안 오셨나 본데요. 못 오셨어요?
예, 다음은 영등포 미술협회 김미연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원예술대학교 배연 교수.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상당히 추울 줄 알았는데 상당히 그 활동하기가 가장 편한 날씨인데, 또 부구청장님 참석하시고 또 정치 일정에 무척 바쁘신 유정현 의원님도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고, 김수자 <laughs> 우리 의장님 참석해 주시고 또 두 분, 음, 저 구의원님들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에, 미술 활동을 하는데 친형제처럼 지내는 오 개구가 있습니다. 어, 그 오 개구, 어, 협의회장님들도 오늘 다 저는 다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근데 그리고 바쁘신데, 에, 고문님들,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여러 회원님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에, 오늘처럼 이렇게, 에, 풍부하고 넉넉한 잔치가 벌어지기까지는, 에, 그동안 저희들이, 에, 참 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열악한 가운데 있는데, 우리 문병근 구청장님께서 특별한 우리 미술인들에 대한 애정을 가지시고 늘 아낌없이 도움을 주시고, 오늘 이러한, 에, 참 우리 미술인들을 초청하는 이 잔치도 모두가, 어, 청장님이 배려를 해주셔서 이렇게 열리게 됐습니다. 어느 곳보다도 가장, 에, 많이 도움을 받고 해서 타구에서는 늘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 점에서 청장님은 오늘 우리 미술협회 행사에 한 번도 빠진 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에, 간부들이 세미나가 있는데 딱 이 사, 이 시간에 참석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에, 가셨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오신 이 북구청장님은 제가 우리 북구청장님으로 오시, 오시기 전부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상당히 그 훌륭한 분으로 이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주 직접 챙기시기를 좋아하시고 행정가고 또 아주 그 예술인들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이런 분이 또다시 우리 부구청장으로 오셔서 아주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청장님과 부구청장님에게 다시 뜨거운 박수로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에, 잡스가 뭐 이렇게 세상을 떠난 지가 내일 모레면 딱 한 달이 됩니다. 한 달이 되는데 지금까지도 에, 페이지에 보면 잡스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사람이 에, 늘 부르짖는 게 융합이다. 융합 이런 말을 많이 썼는데 그것은 이제 기술, 기계, 또 인문, 사람에 대한 인문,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세 가지가 융합이 돼서 잡스 이후와 이전을 판가름하는 그런 에, 참 선을 그을 수 있는 그러한 문화재 측면에서 아, 그렇게 이 얘기까지도 하는데, 잡스를 잘 아는 사람이 평하기를 그 사람이 기술자라기보다는 예술인이다, 이렇게 평한 사람도 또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에, 우리 국가의 위상이나 또 세계적으로 볼 때에 우리 인간 세계에서 예술이라는 건 절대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술이라는 것을 빼놓을 수가 없고, 그 예술의 그 문화의 예술 문화가 얼마나 발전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나라의 위상이 결정될 정도로 비중한 그러한 자리를 차고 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께서는 예술을 창작하는 사람으로서 높이 평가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